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계속하세요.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야, 약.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
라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확인했.
테란 전투병력과 마주쳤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개시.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에너지가 충분치 않...
확인했습니다. 제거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예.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누워서 떡 먹기지.
듣고 있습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건설로봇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시 실행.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목표에 접근합니다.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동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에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광물이 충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이동 중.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음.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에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제거합니다.
업그레이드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상황은?
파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프로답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상황은 이동 중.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는 노바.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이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 뭐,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지원 바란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유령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식은 죽 먹기지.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밤까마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이동 중. 공격 개시. 여기는 노바. 목표의 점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히페리온이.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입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접근함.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적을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에 접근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상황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전 개시. 목표에 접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상황은? 공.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 여기는 노바.
파괴 드론 출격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
방어 드론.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셨죠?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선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